거창군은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인모 군수 주재로 간부 공무원과 을지연습 상황실 근무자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3년 을지연습 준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21일부터 24일까지 3박 4일간 진행되는 을지연습 준비 상황 점검과 부서별 협조사항 및 상황실 근무자 교육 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 을지연습은 거창군을 포함한 13개 기관에서 500여 명이 참가해 국가위기관리 연습과 전시 전환 절차 및 국가 총력전 연습을 통해 실제 전쟁 상황을 대비한 정부 대응 능력을 제고하기 위함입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전 직원은 을지연습을 실전처럼 성실히 임하고 주민의 안전보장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며 안보는 모두의 관심으로부터 시작되므로 적극적인 홍보와 군민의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